나는 수림이가 오늘 무슨 인터뷰 갔다 왔나 싶었더니 그게 아니고 간증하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침례를 받고 나서 어, 두 번째로 이 자리에 서서 다시 간증을 하게 되는데요. 어, 정말 이 간증이 너무 뜻깊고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먼저 여러분에게 캄보디아 단기 선교에 어떻게 참여하게 됐는지 이야기를 먼저 해볼까 해요. 어, 처음에는 단기 선교를 모집하고 있을 때 저도 가볼까 했는데 용기가 너무 나, 안 나서 저는 정말 안 간다고 무관심하게 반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구월 달, 작년 구월 달쯤에 이재기 목사님께서 제게 선교 여행에 가면 너가 딱 적절할 것 같은데 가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적극적으로 권유를 하셔서 어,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해서 그 말에 도전이 되어서 캄보디아 선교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일월 구일부터 캄보디아 일정을 시작하였는데요. 그곳에서 먼저 김조동 선교사님을 만나서 프놈펜 성서 침례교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어, 그곳은 캄보디아의 수도이고 수도에 위치한 교회라서 굉장히 크고 뭔가 생각보다 발달이 된 지역에 있었어요. 그래서 가봤더니 정말 많은 캄보디아 현지인들이 저희를 환영해 주었고 정말 귀한 대접과 미역국과 스파게티를 만들어서 저희에게 저녁 식사를 차려줬던 것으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정말 너무 따뜻하게 대접을 해주셔서 저희는 너무 감동을 받았고, 그래서 정말 캄보디아에 가기 전까지도 캄보디아에 대한 선입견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정말 한순간에 사라졌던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저녁 식사를 마치고 저희는 이제 서로에 대한 영어로 <laughs> 자기소개를 하고, 어, 정말 얼떨떨했지만 그곳의 친구들과 친해지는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어, 그들과 말이 통하지 않았음에도, 어, 정말 느낄, 느껴질 수 있었던 것은 그 아이들이 너무나 맑고 순수하고 저희들을 너무 환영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이 첫날에 너무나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둘째 날부터는 저희 선교팀이 도시로부터 세 시간 정도 떨어진 작은 마을에 들어가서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저희 선교팀은 열대 우림 같은 곳에 자리 잡은 뿌렉박 성서침례교회 방문하여 어린아이들에게 빵과 우유, 학생들에게는 학용품을 전달하였고 사역자들에게는 그들이 필요한 물품을 전달하는 사역을 진행하였습니다. 그곳에는 깡마른 몸집의 어린아이들과 신발을 신지 않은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정말 저보다 열악한 환경에 있는 아이들이 너무나 안쓰러워 보였지만 동시에 그들을 섬길 수 있음에 너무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곳에서 정말 작은 공간이었지만 무언극을 하였고 워십을 하였고 그곳에서 또 아이들이 저희 워십을 따라하는 거예요. 저희가 무대 위에 서는데 그 밑에서 따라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더, 더 은혜였어요. <laughs> 네. 은혜였고요. 어, 그때 제가 느낀 것은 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다가가는 저의 사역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거구나, 선물이라는 것을 정말 느낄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셋째 날에는 저희가 크짜우 교회에 가서 마을 전도를 했습니다. 어, 마을 전도라는 것은 정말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때 그냥 교회에 나가지 않는 사람들을 마을에서 초청을 하여서 그들을 교회로 예배로 이렇게 불러 모으는 그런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비가 내리는 상황이었는데도 두 팀으로 이렇게 나눠져서 어, 마을 사람들을 예배로 초청하게 되었습니다. 어, 예배가 시작되었는데 서른 명, 마흔 명이 넘는 학생, 사람들이 갑자기 우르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큰 은혜였고 저희가 무언극과 그때 무언극과 워십을 준비했는데 어, 정말 꽉 찬 예배당에서 그걸 하니까 너무 힘이 되어주었어요, 그때. 그리고 어, 가장 제 마음을 울렸던 것 중 하나는 그때 마을 전도를 통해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 중 대부분이 교회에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때 이제 예배를 끝나고 다음 주에도 예배에 나오겠다고 하는 사람이 열 명이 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제 눈앞에 벌어졌습니다. 그것이 정말, 어, 하나님이 저희 선교팀이 감당하는 모든 사역 속에서 일하고 계시고 캄보디아 사람들의 마음을 저희를 통해 변화시키고 계시다, 변화시키고 계시다는 것을 정말 확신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 선교팀원 안에서도 저희끼리의 공동체 사랑이 싹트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나타내며 한 마음으로 같은 것을 생각함으로 내 기쁨을 충만하게 하십시오. 바울이 말한 것인데요. 이 말이 선교팀 안에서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교회를 당연하게 생각했던 제가 선교팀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선교지에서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어, 모든 순간이 하나님이 도우셨고 하나님이 일하셨기에 가능했다고 저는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캄보디아 사역 마지막 날에는 스쿤 지역에 방문하여 아직 교회가 세워지지 않은 땅 위에서 이 땅에 사역자가 세워지고 기숙사가 세워져서 많은 사역, 사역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이며 보지 못하는 것의, 것들의 증거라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이 떠올랐는데요. 어, 이때 기도를 하면서 정말 다른 사람들 눈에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게 기도를 할 때 어, 뭔가 정말 이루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런 확신이, 어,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저희가 보이지 않는 것들을 신뢰하며 교회가 세워지지 않은 벌판 위에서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야 한다는 그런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라 선교 사역을 감당하며 사 일 동안 모-, 성-, 저희 선교팀 모두가 말 전도와 워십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되었다고 확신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의 소중함을 모두가 느끼게 되었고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가치가 저에겐 이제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침례를 받고 나서 구원의 확신을 얻었으니 어, 이제 예수님을 어, 이제 저는 안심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어, 근데 이것은 정말 착각임을 선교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어, 선교지에서 사역, 사역을 할수록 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 그것이 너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어, 그 하나님이 저를 통해 일하시고 싶으시다는 그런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교는 저에게 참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사역을 다녀온 뒤로 저는 찬양 사역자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을 받고 싶다는 확실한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제가 감히 이 꿈을 꾸게 되었나 한, 하는 정도로 어, 생각이 듭니다. 또한 캄보디아 땅을 떠나면서 사랑빚는 교회에 이 기 단기 선교팀이 꾸려지게 된다면 또 이곳에 올 것이라고 다짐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느낀 은혜가 너무나 많았고 그것을 정말 이 기, 삼 기가 되면 정말 더, 더 더블이 돼서 정말 이렇게 불어나서 그것을 제가 느낄 수 있다고 확신을 하였기 때문에 저는 다음번에도 선교팀이 꾸려지게 된다면 무조건 참여를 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마케팅에 관심이 많아서 마케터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는데요. 어, 정말 선교를 갔다 오고 나면서 마케터가 다 내 꿈이 아니구나. 마케터가 꿈이지만 마케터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이 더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그것을 제가 꿈꾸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에게도 오늘 선교 보고 예배가 정말 도전이 되어서 단기 선교를 내년에 떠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이상으로 저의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